애들 이제 학교 끝날 시간이 다 돼서 데리러 가려고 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휴대폰 거치대를 샀어요. 세 달 전에 샀거든요. 천오백 원이야. 아니, 천팔백 원. 너무 싸가지고선. 근데 사놓고 보니까 쓸 일이 없어. 어, 운전하면서 촬영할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놓고 쓰지도 않고 집안 어딘가에 막 <clears throat> 굴러다니고 있는 거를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써보자 해가지고 어, 애들 데리러 가는 거를 한번 촬영을 해보자. 어, 저희 애들은 어, 학교 출근 퇴근 하는 거를 직접 차로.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이유는 어, 우리 애들 학교가 지금 국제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근데 거리가 뭐 엄청 먼 거는 아닌데 걸어 다닐 수는 거의 걸어 다니려면은 엄청 먼 거리죠. 차로는 뭐 한 십오 분? 그러니까 걸어 다니기에는 좀 멀죠. 그리고 대중교통이 어, 두 번 갈아타야 돼. 그리고 그 갈아타는데 좀 걷는 거리도 좀 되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돈이 벌고 싶어가지고 국민학교 오 학년 때부터 돈을 벌었으니까 온갖 잡다한 장사를 많이 했었고, 미성년자였을 때부터 어른 도움을 받은 게 거의 없어요.
과속
그냥 혼자서 알아서 뭐 방법을 찾고 이렇게 해서 다 해왔는데, 우리 애들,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요즘 애들은 거의 다 그런 것 같은데, 우리 애들은 어, 지금 있는 국제학교가 그냥 초중고를 다 하는 학교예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정확히는 뭐 초중고가 아니죠. 그 한국 그 그거랑 이제 시스템이 달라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뭐 칠 학년, 팔 학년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나이는 이젠 작은 애는 중학생 나이고, 어, 큰 애는 고등학교 일 학년 나이예요. 그리고 지금 학교를 마치면은 아마 미국으로 이제 대학을 가지 않을까 싶어요. 칠, 팔십 퍼센트 확률로 미국에 있는 대학을 가던가, 송도에 어, 그 미국 학교 이제 캠퍼스가 세 개인가 있더라고요. 그중 하나 가지 않을까. 거기가 이제 졸업을 하면 졸업장에 뭐 캠퍼스 뭐 분교 이런 식으로 안 나오고 그냥 학교 이름이 딱 찍히기 때문에 미국 유학을 다녀온 거랑 뭐 거의 같은 졸업장이고, 그 송도에 있는 학교에만 있, 있는 게 아니라 일 년 이상 미국에서 학업을 마쳐야 돼요.
과속
마지막을 미국에서 학업을 마치면서 거기 미국에 있는 본교에서 졸업장이 나오는 뭐 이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뭐 정확히도 저도 잘은 모르는데, 그래서 뭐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 애들이 이제 유학을 가고 싶지 않다고, 가족이랑 떨어져서 살고 싶지 않다고 해서 어, 송도에 있는 분교를 보내려고 했었는데, 얼마 전부터 한 두 달인가 세 달 전부터 미국으로 학교 가고 싶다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다.
그게 이제 뭐 사실 본인이 뭘 알아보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이제 학교에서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 이제 선생님이 그런 뭐야 미국 가면 좋다 뭐 이런 이야기 하니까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가 좀 찾아보고 뭐 자기 진로에 대해서도 좀 스스로 고민하고 뭐 여러 가지 것들 좀 알아보고 그랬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뭐 저뿐만 아니라 어떤 부모든 마찬가지겠지만 자식이 뭔가를 열심히 한다고 하면은 다 해주고 싶잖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하고 싶은 게 없어 우리 애들은. 아, 그래서, 그래서 너무 아- 안타까워. 그냥 원래 다들 그렇게 크는 건데 내가 너무 걱정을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애들은 뭐 학원도 안 다니고, 지금 국제학교 가기 전에 이제 일반 학교 다닐 때는 태권도랑 피아노 어, 이렇게 이제 다녔었는데, 다른 학생들에 비하면 엄청 편하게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어렸을 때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애들한테 뭐 공부해라 이런 말 하기에는 좀 양심해. 그래서 애들한테 뭐 공부는 공부를 뭐 잘하면 좋기는 하는데 뭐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은 또 아니기 때문에, 저도 공부를 안 했는데도 뭐 잘 먹고 잘 살고 있잖아요.
약 이백 미터 앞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희 애들은 뭐 성공 이런 거를 뭐 바라진 않고 저는 그냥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리 애들이 이게 지들이 하고 싶은 일, 이게 사람이 일을 안 하고는 못 살아요. 내가 한 육 년 정도를 백수 생활을 해보니까 와, 진짜 정신이 망가지는 것도 몸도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내가 그 육 년 사이에 술만 그냥 매일 먹는 거는 당연한 거고, 하루에 뭐 눈 뜨자마자 술 먹고, 그리고 술 취하면은 한 삼십 분 한 시간 자. 그리고 자고 일어나 또 술 먹어. 뭐 이러니까 하루에 몇 탕씩 뛰고, 술 마실 때 말고는 계속 누워만 있었어요. 막 허리 근육이 퇴화가 돼가지고선 걸어 다니는 것도 힘들고 앉아 있는 것도 힘들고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건강이 너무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이백 미터 앞입니다. 서행하세요. 전방에 연속
그래서 우리 애들은 좀 백수로 사는 건 안 되고 일을 해야죠. 무슨 일이든.
근데 우리 애들이 뭐 생업을 뭐 먹고 사는 걸 걱정하고 뭐 이런 상황은 아니니까 그냥 자기들이 하고 싶은 일, 보람된 일 이런 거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일이 뭔지 찾길 바라는. <clears throat> 애들 학교에 도착을 해서 지금 학교 주차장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휴대폰도 못 쓰게 해서 그나마 지금 다니는 학교는 국제학교 중에서는 굉장히 좀 널널한 편이에요. 일단은 뭐 그렇게 유명한 국제학교가 아니라 되게 작은 학교거든요. 근데 좀 인지도 있는, 웬만하면 알마, 사람들이 알만한 그런 국제학교들은 뭐 일단 입학을 하는데 면접을 뭐 부모 면접을 되게 중요시 여기고 그 부모의 인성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굉장히 따로, 직업도 그냥 뭐 돈 있다고 <laughs> 보내는 게 아니라 어 그런 부모의 직업 같은 것도 이제 따져서 합격 여부를 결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학교를 만약에 다니게 된다고 하면은 음 그런 휴대폰, 뭐 컴퓨터 이거는 이제 당연하고, 티비도 그러니까 집 안에 없어야 돼요. 그런 게. 그러니까 애들이 사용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집 안에 <laughs> 그런 게 있으면 안 된대. 그게 참 요즘 시대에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데는 별로 보내고 싶지도 않고 아마 보내고 싶어도 제가 면접에서 떨어질 거예요. <laughs> 직업이 뭐 저는 그냥 장사로 해서 돈을 좀 버는 거지, 직업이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어 직업이 공식적으로는 제 소득은 한 달에 세후 한 칠십만 원 정도, 칠십 몇만 원 벌고 있어요. 공식적인. 그리고 뭐 임대 수익이라든지 뭐 기타 소득은 저는 좀 이렇게 소득으로 이렇게 치고 싶지가 않아서 뭔가, 뭔가 약간 좀 비, 비겁한 느낌? 너 얼마 벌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특히 요즘 뭐 월천이라든지 뭐 월억이라든지 뭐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어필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진짜로 내가 이렇게 일을 해서 어, 버는 소득 외에 이제 임대료 받는 걸 가지고선 이렇게 내 소득이 이거다라고 이렇게 치면은 뭔가 좀 비겁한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제가 제 영상들 보면은 내가 이제 뭐 현재 자산이 얼마고, 어, 앞으로, 어, 뭐 목표가 뭐 어떻다 뭐 이런 이야기나 하지, 현재 내 소득을 가지고 저는 <laughs> 얘기를 안 하거든요. 어, 그런 이유가 일단 소득이 현재 일단 그런 임대 소득이라든지 약간 좀 이제 회사에서 나오는 그런, 회사를 제가 이제 출근을 안 하잖아요. 출근을 거의 안 하고 거의 뭐 제 이제 고등학교 친구 동창 그놈이 이제 회사 총 관리를 거의 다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 아내랑 저희 어머니 이렇게 세 사람이 거의 뭐 회사 관리를 운영을 다 하고 있는 상태고, 이젠 내가 아니면은 좀 처리하기 힘든 일이 가끔, 거의 없기는 한데 가끔 있어요. 그럴 때나 이제 회사를 저는 이제 출근을 하는데, 그러면서 그 회사에서 나오는 소득을 내 소득으로 이렇게 치기에는 뭔가 좀 뭔가 이렇게 정정당당한 게임을 하는 것 같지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거 이제 소득은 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소득이 뭐 거의 없어요. 저는 남들한테 나 얼마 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내 그냥 스스로 생각을 했을 때 어필할 수 있는 소득은 없습니다. 저는 그냥 거의 무에 가까워요. 뭐 투자라든지 뭐 임대 수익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소득이라고 저는 생각을 안 해요, 스스로. 애들 왔네.
안녕하십니까.
오냐? 형은 왜 안 와?
형님 공부 중이에요.
공부 중이야?
좀 있으면 올 거예요.
오늘 좀 늦게 나온 거지?
네. 마, 많이 늦게 나온 거예요.
원래 몇 시에 나와?
멸, 원래 뭐예요 저거?
응? 뭐 같아?
영상 찍고 있었어요?
어. 네 욕하고 있었어.
아빠 너무 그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그래도 아빠 아들인데. <laughs>
농담이지. 네 욕을 내가 왜 해? <laughs>
울 뻔했어요 방금.
뭐 그런 걸로 울어.
좀 서운하잖아요.
안 서운한 표정인데?
아니, 많이 서운하죠.
서운해?
네.
음, 아빠가 네 욕 안 하지. 야, 사랑하는 내 아들 욕을 왜 해?
그렇죠. 저희 그 네 시, 아, 네 시 반에 끝나요.
네 시 반?
아, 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네 시 아니야, 네 시 반이에요.
그래? 아빠 다섯 시 끝나는 줄 알고 왔는데? 여태까지 다섯 시로 알고 있는데?
아, 그, 남을 때 다섯 시에 끝나요.
그래? 남았다는 거는 숙제를 제대로 안 했다는 거네?
그쵸? 근데 뭐, 그러지 않고, 뭐, 진도를 나가거나 그런 것 때문에 나올 때가 좀 많아요.
숙제를 제대로 안 했어, 오늘 너?
아, 저는 다 통과했죠.
그래?
네. 형 기다리느라 좀 늦은 거지.
어, 그럼 형이 잘못한 거네, 오늘.
근데 형이 뭐 다른 것 때문에 남는 거일 수도 있고 형이 그 숙제 때문에 남는다고는 못 들었거든요.
아, 뭔, 아, 그래, 뭔지 몰라?
그 그건 아는데 그 오전 시간에 보통 숙제를 내주시는 게 오전 시간에 내주시는데 형이 오전 수업으로 남은 건 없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형이 뭐 때문에 남은 건지 저도 잘 몰라요.
그래? 형한테 물어보면 알겠지.
형 근데 오늘 뭐 때문에 남았어?
다녀왔습니다. 수학 모르는 거 배우다 왔다.
아, 수학 배우다 온 거야?
숙제는 잘했어?
아니에요?
숙제 제대로 못했어, 오늘?
네.
왜? 너 잘할 수 있다고 아빠랑 약속을 했잖아.
모르. 네.
근데 숙제를 제대로 안 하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야, 오늘은 제대로 해.
네.